네, 이번에는 아까 이제 나이 드신 연세가 있으신 부부가 오셔갖고 자손들 중에 이제 뭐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런 사연을 가지고 오셨는데 그런 분들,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어. 음. 음. 네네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무당집 와야지. 그러니까 삼신을 받아 내려야 되고 삼신의 벌전들이 있는 집안 가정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결혼을 시키기 이전에 분명히 또 자손들끼리 궁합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이 좋다고 하니까 결혼을 강행을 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아기를 못 가진다거나 아니면은 조상들이 뭐 어쨌든 뭐 등을 돌렸다고도 표현을 하는데 아기를 못 가진다거나 아니면은 삼신은 기록해서 있는데 어떠한 기운들, 그러니까 막혀있는 기운들 때문에 이 아이가 오지를 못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에도 삼신은 분명히 계속해서 뭐고 이거 시험관 이것도 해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흘러내린다는 거. 이 여자의 텃밭이 뭐 어쨌든 기운이 너무 세다 보니까 그 남자 거를 씨를 받아도 다 녹여버리는 거지. 그런 식으로 그 기운 조절도 많이 해줘야 되고 어떠한 자궁에 뭐 살이 꼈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 자궁살 뭐 무슨 살, 나 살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그러한 것들을 풀어줘야 된다는 거야. 나는 뭐 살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풀어내야 하는 것들이 많더라고, 있더라고. 예, 뭐 꼭 있잖아. 삼신에 뭐 이 비방대로 한다고 해서 생기면 좋겠지만 그걸 괜히 무당이 아닌 자가 개인적으로 했다가 그게 잘못돼 버리면 더 그게 화가 될 수 있으니까 무당집에 의뢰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방법들은 많아요. 이것저것. 요거 해서도 안 되면 또 다른 것들을 하고 또 더 센 것도 하고 이렇게 해서 가니까 그런 거는 무당집을 무조건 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응. 화연궁으로 오세요.